할렐루야. 아빠가 읽어주는 땅끝 선교지에서 온 편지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2023년 새해 시작입니다. 새해 첫날 오늘 땅끝에서 온 편지는 일본으로 파송된 김경모, 박성희 우리 선교사님 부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KPM 파송 선교사시고요. 이번에 일본에서 온 편지를 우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일본 어디쯤인가 한번 볼까요? 네. 자, 우리 북한하고 또 대한민국, 러시아, 중국하고 아주 뭐 정말 이웃이라고 할 수 있겠죠? <laughs> 가깝고도 먼 나라죠. 예. 정말 민족 정서도 그렇고요. 우리가 일제 그 강점기에만 생각해도 참 우리 민족이 정말 일본하고 얼마나 많은, 정말 저도 크리스찬인데도 일본만은 참 이게 모르겠어요. 이게 정서가 <laughs> 네. 아무튼 이 어려운 민족적으로도 이렇게 우리 민족이 별로 이렇게 여러분 아시면 또 그 축구만 해도 일본한테 질 수 없는 그런 <laughs> 숙명의 라이벌 아닙니까? 그게 어떤 우리가 당한 정말 그 강점기 때 정말 아주 혹독하게 지금도 너무 가슴 아픈 일들이 아직도 치유되지 않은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 피해자도 많고요. 마찬가지로 과연 이 관계를 어떻게 회복이 될까? 회복을 시킬까? 지금 사이타마현 이 도쿄, 이쪽에서 지금 선교 활동을 하신, 그러니까 이분들이 오셔도 참 마음이 썩 좋진 않으실 것 같아요. 모르죠. 또 선교사님들은 그 경지를 뛰어넘었으니까, 일본을 사랑하시니까 거기를 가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와주셔서 크게 주변 환경, 주변 사람들이 뭐라 해도 오히려 말씀으로 또 그들의 상황을 너무도 잘 아시니까 어떻게 보면 과거사 아닙니까? 예, 반성 없는 그 과거사에 의해서 우리나라는 계속 그들에게 정말 그 진심 어린 사죄와 사죄를 제일 먼저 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회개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이런 정서적인 거는 이제 둘째 치고, 자, 우리 김경모 박성희 선교사님이 왜 일본에서 선교를 하게 되었는지 간략하게 여기 이분들의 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과연 일본의 부르심이 어떻게 오셨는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선교지에서 온 편지입니다. 곧 땅끝이죠. <clears throat> 언어를 배우기 위해 일본에 갔을 때 그렇네요. 항상 접촉점이 있어요. 하나님은 목회자가 없는 일본 교회의 현실을 보여주셨다. 하나님의 그의 부르심에 순종해 일본 신학대학에서 공부를 했다. 한국으로 돌아와 고신대학교 신학대학원에서 목회자로 훈련받은 후 2010년 일본 선교사로 파송되었다. 지금 2023년이 되었으니까 이제 13년 차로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2014년 4월에 지금 사역하고 있는 요시카와 복음교회의 목회 선교사로 부임했다. <clears throat> 당시 요시카와 복음교회는 전임 목사님이 오랜 병환으로 부르심을 받은 후 월세를 내고 사용하던 건물에서 퇴거해야 할 정도로 심각한 재정난에 처해 있었다. 새로운 예배 장소를 찾아야 한다는 부담감도 기도하던 내게 하나님은 먼저 성도들의 마음을 만져주라고 말씀하셨다. 교회가 어려운 상황을 통과하면서 성도들의 마음이 이런저런 불만이 쌓여 있었던 것이다. 내가 성도들의 말을 들어주고 그들과 한마음이 되자 성도들 역시 교회가 직면한 문제를 놓고 자기 일처럼 기도하기 시작했다. 참된 동역자로서 교회의 미래를 두고 함께 의논하게 된 것이다. 그런 과정을 거쳐 우리는 월세를 내고 사용하던 건물을 매입하기로 결정했다. 때맞춰 성도 한 분이 1억 원을 헌금하겠다고 나섰다. 다른 성도들 역시 힘을 합쳐서 1억 원을 헌금하기로 작정했다. 거기에 더해 은행 융자와 여러 곳에서 도움을 얻어 결국 건물 매입할 재정이 준비되었다. 하나님이 성도들이 기도에 응답하셔서 꿈에도 그리던 교회 건물을 매입할 수 있게 된 것이다. 일련의 과정을 겪는 동안 하나님은 우리에게 전도서 3장 1절로 5절, 15절 말씀을 주셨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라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때에 정확하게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 걸 보며 더 큰 은혜를 느꼈다. 연약한 우리는 실수하고 낙담하지만 하나님은 사람이 생각지도 못하는 방법으로 일을 이루신다. 우리는 경험을 통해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그분을 더욱 경외하게 되었다. 하나님이 요시카와 복음교회 성도들의 마음에 부어주신 믿음과 소망의 발걸음을 지금도 이어지고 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이 시작하셨고 이루셨듯이 이후로도 더 놀라운 일들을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입니다. 에벤에셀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도우신 것처럼 장래에도 동일하게, 아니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로 더욱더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자, 오늘 우리 김경모, 박성희 부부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할 제목이 오늘 이렇게 나왔습니다. 일본 선교가 가장 힘든 것이라고 합니다. 자, 일본에 뭐 한번 여기 선교사 일본의 그 정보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동아시아에 위치한 일본은 태평양에 있는 4개의 큰 섬으로 비롯된 6,852개의 작은 섬으로 이루어진 나라로 전체 면적은 섬나라죠. 독일보다 조금 크다. 이야, 독일보다 크다네요. 인구는 1억 2,600만 명으로 세계에서 11번째로 많다. 사실 저는 일본이 그게 큰지를 몰랐거든요. 한때 세계에서 두 번째로 국내 총생산이 높았으며 1990년대 버블 붕괴 이후 극심한 경제 침체를 겪기도 했다. 요시카와 복음교회의 소재지인 요시카와시는 사이타마현 동남부에 있다. 에도시대, 그러니까 1603년부터 1868년에 막부의 직할령이었던 곳이어서 금교령을 시행해 기독교를 금지했다고 알려져 있다. 특산품은 쌀과 맥이다. 참. 자, 여기 일본의 그 사이타마현, 네, 저기서 지금 교회 개척을 하시고, 원래 개척된 교회를 잘 섬기셔서 거의 이제 나갈 건물을 오히려 그 건물을 매입했다는 기적적인 그런 어떤 성도들의 헌신과 그 사랑을 또 기도로 또 주님의 그 사랑으로 같이 이루어낸 교회인 만큼 우리가 더 이 단단한 믿음으로 교회가 좀 더 정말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교회로 굳건히 서길 시간 축복합니다. 말씀이 살아있는 교회로 이 시간 거듭나길 다 축복하겠습니다. 자, 기도 정보입니다. 헌법상 종교의 자유가 보장되는 국가다. 법정 공휴일로 지정된 종교 기념일이 전혀 없는데 이는 특정 종교의 기념일을 공휴일로 지정하면 정교 분리에 어긋난다는 것 때문이다. 역사적 문화적으로 신토와 불교의 영향이 매우 강하다. 길거리에서 쉽게 사찰과 신사를 찾을 수 있다. 종교 인구조사에 따르면 신토는 1억 2천만 명 이상 거의 100%, 불교는 9천만 명 이상 거의 70%, 그리스도교는 150만 명, 1% 내외 1% 내만이 믿는 것으로 추산된다. 이는 중복 직계 때문이므로 한 종교에 얽매이지 않고 여러 종교를 갖춘 일본 특유의 종교 성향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네, 일본에는 정말 잡다한 정말 귀신도 많고 신사들이 있고요. 그래서 정말 많은, 그러니까 어떠한 한 유일신을 믿는다는 게 거의 불가능할 정도로, 그러니까 1%밖에 되지 않지 않습니까? 자, 여기 보셨듯이 이분이 노방전도 나온 것 같으네요. 예. 자, 그러면 우리 구체적으로 김경모, 박성희 선교사님의 기도 제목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시카와 복음교회가 참된 복음을 전하고 이웃과 지역사회를 잘 섬길 수 있도록, 그리고 30여 명의 성인 성도와 10명의 교회학교 학생이 중심을 향한 주님을 향한 믿음으로 예배하도록, 네, 영성이 깊어져야 되겠죠. 협력 사역자로 섬기는 조현옥, 조영신 목사와 은혜로운 동역이 이루어지도록, 네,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지는 좋은 믿음의 그 동역자가 되길 축복합니다. 목회자가 없는 일본 교회에 주님의 마음을 품은 신실한 목회자를 보내주시도록. 과연 일본에 갈 수 있는 선교사가 몇 분이나 될지 모르겠어요. 민족 정서도 그렇고 선교를 해도 요나와 같은 마음이 들 겁니다. 그러니까 니느웨를 가라 했을 때 요나가 다시스로 가지 않았습니까? 니느웨가 바로 블레셋 민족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말 괴롭히던 꼭 우리와 일본과 같은 관계에 있는 나라였죠. 거기를 요나가 가기 싫다 했을 때 하나님께서 결국 그를 물고기 뱃속에 집어넣어서 토해내게 해서 결국 거기서 회개하고 결국 거기서 복음을 회개 복음을 전하지 않습니까? 성심을 다하게 전한 것이 아니라 어쩔 수 없이 <laughs> 전했는데 어떻게 또 그거를 그들이 믿고 정말 그 지도자가 정말 옷을 찢고 정말 베옷을 입고 정말 국민들에게 그 니느웨 성 안에 있는 백성들에게 정말 회개를 촉구하며 결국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돌이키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일본이란 나라가 정말 우리 민족적으로 정말 용서할 수도 없고 아픔이 너무 뿌리 깊은데, 또 지금 요즘 일본에서 하는 행태가 너무 정말 얄밉고, 네, 정말 그 교과서 왜곡 하는 그런 사건들이 너무 많아지고, 정말 일본은 정말 우리 정서하고 너무 안 맞는 것입니다. 그래도 어떡합니까? 그 영혼을 생각할 때 니느웨도 결국 니느웨 그 전했던 요나도 결국 그 영혼의 그 사랑이 결국 싹트게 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김경모 박성희 선교사님은 이런 정말 어떻게 보면 정서적으로 누가 선교한다 그래도 우리 크리스찬들은 그 후원을 할 수 있겠지만, 만약에 그 다른 사람들한테 내가 일본에서 뭐 좋은 일을 한다, 정말 아주 그 피 터지는 그 말폭탄이 <laughs> 터질 줄 믿습니다. 터질 것 같습니다. 예, 그래도 그것을 감당하고 그런 어떤 저기를 뛰어넘는 우리 김경모 박성희 선교사님의 하나님의 사역에 성공을 해서 우리가 기도해 주길 바랍니다. 자녀에 대한 어떤 기록이 없어서 모르겠는데요. 자녀가 혹시나 모르니까 자녀가 있으실 수도 있으니까 그의 자녀 만약에 없으시다면 하나님께서 그 태의 열매를 허락하여 주셔서 그 김경모 박성희 선교사님의 가정에 정말 좋은 자녀들이 정말 잘 믿음의 터전 안에서 잘 키워서 우리 사랑하는 아버지의 큰 든든한 정말 사역자의 그 보호자가 되는 자녀들로 주님 인쳐주시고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자, 오늘은 우리 그 KPM 파송 선교사이신 김경모, 박성희 두 선교사님을 위한 땅끝에서 선교지에서 온 편지를 읽어드렸습니다. 신년 새해라 제가 사실은 이제 다른 거를 이제 여기 보면은 성경 번역 선교회 GBT에서 파송한 정재일 이분에 대해서 이제 해드리려고 했었는데, 이게 그 아시지만 그 생명의 삶 1호로 첫 적이라 그래도 1호로에 나온 거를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딱 폈는데 <laughs> 1번입니다. 1번. 이거는 하나님께서 베드로가 내가 그 이웃이 잘못했을 때, 친구가 잘못했을 때 몇 번 용서하리까 할 때 7번 용서하리까 했을 때 하나님은 70번씩 7번을 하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7, 7이 49, 490번을 용서하라고 하는 건데 <laughs> 그만큼 용서하라는 이야기죠. 예. 자, 우리가 일본을 바라볼 때 정말 우리의 아픈 사연들도 많고 역사적인 그 피해 대한 어떤 마음도 상한 일이 많지만 그래도 일본의 그 긍휼하신 구원받지 못한 영혼들을 향한 하나님의 그 마음을 담아서 우리 일본을 위해서 정말 작지만 중보의 기도에 장을 펼쳐주시길 이 시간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김경모 박성희 선교사님의 기도 제목을 안고 오늘 잠이 들려고 합니다. 하나님 신년새해 오늘 저녁을 하나님께 선교지에 있는 우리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며 또 그곳 사격지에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는 정말 복된 우리 사랑하는 아들, 딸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특별히 일본 사이타마현의 요시카와 복음교회로 교회에서 정말 수고하고 섬기고 계시는 우리 선교사님에게 기름 부어주시고 그대의 모든 어려움들이 이 시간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할 때 깨끗이 물러날지어다. 하나님, 교회를 방해하는 모든 악한 영들의 세력들로부터 보호해 주시고 좌우의 날선검으로 그 교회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옵소서. 형식적인 교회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교회, 하나님의 말씀의 뜻대로 행해지는 교회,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진리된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알아가는 교회가 되길 이 시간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2024년 오늘 주일에 일해서 주일 예배를 아침부터 저녁까지 예배를 드리고 이렇게 저녁에 또 우리 선교지에서 온 편지를 땅끝에서 온 편지를 읽어주면서 여러분들의 잠자리가 기도로 또 중보하는 마음으로 또 우리가 마음으로 돕는 기도하고 그 파송한 선교사님과 정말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은 우리가 직접 가지 못하지만 이곳에서 두 손 들어 마음을 들어 함께 기도하는 시간이 됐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한 일을 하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뭐 가난한 자를 돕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정말 이 선교지 불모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1%밖에 안 되는 일본에서 그러니까 열과 성의를 다해 한 사람 한 사람을 감동시키며 가는 이 아름다운 복음의 행진이 정말 아름답게 열매 맺고 풀어지도록 우리 뜨겁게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김경호 박성희 선교사님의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고 혹여 자녀가 있으면 자녀를 축복하시며 자녀가 없으면 하나님께서 태중에 자녀를 허락하여 주셔서 전통의 화살 같은 자녀로 무럭무럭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씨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김경호 박성희 선교사님에게 말씀에 깨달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성령의 기름 부사 그들에게 정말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약속하신 말씀에 따라서 일본에서 마음껏 선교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김경모 박성희 선교사님을 이 시간 축복합니다. 역사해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함도 치유될지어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하나니 모든 근심 걱정은 사라질지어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본에서 정말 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다윗과 같은 정말 성정이 오직 예수 그분만을 향하는 우리 김경모 박성희 선교사님이 되길 이 시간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입니다. 자, 오늘도 새해 첫날을 이렇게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할렐루야 승리하세요.